자, 게시판에 많은 글들이 올라옵니다. 김미숙 씨, 나도 원숭이띠인데 전 손호영 씨랑 왜 이렇게 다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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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자분인데요. 손호영 씨 남자고요. 우리 정찬우 씨도 원숭이띠거든요. 예, 그래서 내년에부터 아주 좋은 운이 또 오시길 바랍니다.
자, 자, 김윤아 씨, 저곳에서 같이 떼창하고프네요 해주셨고요. 아, 여기 같이 앉아서 노래 부르고 싶다는 얘기겠죠.
예. 네네. 많이들 오시면 이제 할 수 있는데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예.
자, 송현준 씨, 손호영 씨 큰상 축하해요. 방방 떠라 해주셨고요.
<laughs> 오팔육구 님, 원숭이띠 손호영 씨 내년에도 컬투쇼 많이 나와주세요. 이 년 연속 수상 가자. 야, 가보자.
네, 이보미 씨, 저도 회사에서 같이 부르고 있어요.
랄랄라.
손호영 씨 짱짱 해주셨는데 방금 손호영 씨 노래했잖아요. 너무 자, 좋았죠? 네. 여러분 앵콜 안 합니까?
어떻게 그냥 듣고 앵콜 안 할 수가 있습니까?
앵콜 안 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예? 앵콜 안 합니까? 지금이라도?
시작! 여러분 마음에서 우러나오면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앵콜이 나올 줄 어떻게 알았어요, 우리가?
손호영 씨 앵콜이 나오네요.
손호영 씨 앵콜 나올 줄 몰랐어요.
아, 손호영 씨, 아, 깜짝 놀랐어요.
예, 앵콜이 나왔어요.
야, 와, 너무 진심이 느껴져서 제가
괜찮으세요?
그죠?
예.
너무 앵콜이 너무, 야, 노래 한 곡 더 해주시죠.
야, 어떻게 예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어떤 노래 해주실 겁니까?
어, 일단 <laughs> 여기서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예.
예, 예, 예.
제가 갖고 있는 음악 음원이 한, 한 곡이 있어요.
예, 한 곡, 예.
예, 영 퍼센트라는 곡인데
예, 예, 여러분.
어, 어, 어,
예, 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앵콜송입니다.
어, 원래 이 노래가 뛰어야 되는 노래인데 일단 거기 일어나봐요. 일어나봐요. 절대 안 된다고 끝이 보이는, 자, 뛰자! 시간이 갈수록 상처만 더 더 뛰자. 모두 우리들을 붙잡고 어떻게든 헤어지라고 주위에는 온통 말리는 목소리들만. 자, 여기 일어나지. 하나, 둘, 셋. 난 널 보낼 수가 없는 걸, 넌 나 없이 살 수 없는 걸. 없는 사랑도 사랑이기에 사랑이기에 우리는 계속 계속 헤어질 수밖에 없단 걸, 끝이 분명히 보인단 걸. 아무리 우리에게 말해도 그래도 우리는 두렵지 않은 걸. 민망하죠? 아, 고맙습니다. 아, 고마워요. 아, 도와주시네. 여기 남자분들 이미 해봤다고 해봤기에 멀리 쭉! 결국에는 둘 다 지쳐 쓰러지고 쭉! 모두 우리들을 붙잡고 어떻게든 헤어지라고 주위에 늘어서 떨리는 목소리들만 난 널 보낼 수가 없는 걸, 넌 나 없이 살 수 없는 걸. 내 사랑도 사랑이기 너에게 우리 혼자 뛰다 뛰다 헤어질 수밖에 없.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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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아무리 그만해도 그래도 우리는 두렵지 않은 걸. 아무도 못한 길에 다들 결국에 실패한대. 그래도 우리 그래도 해볼래. 그래도 사랑할래. 근데 이러지 못해. 후회하는 일 없어. 나 원래 그래. 안 했는 일 다 언제나 해내. 항상 그랬고 앞으로도 그래. 그러니 우리 보고 불쌍하다 말이다. 가슴 아프다 속상하다는 말이다. 그리다 메시지랑 이런 거 하지마. 우리가 살아 조금 힘들 뿐이야. 힘들어도 뜨겁게 괴로워도 함께 그래 그렇게. Oh yeah. 우리 뛰어보자. 힘든 사랑도 다 우리 신앙으로 뛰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뛰자. 아무리 우리에게 말해도 그래도 우리들은 자기 나나나나
아, 정말 열정적이네요.
아,
아, 이 얼마 안 되시는 방청객들인데도 다 내려가서 손잡아 주시고, 야, 뛰시고
네. 네. 그러니까요.
아, 정말 멋지십니다.
열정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니, 남자분들이 되게 귀여우세요.
그러니까.
뛰라 그러면 민망해서 눈은 못 보고 땅을 보고.
사실 남자끼리 마주보고 뛴다는 건 참 민망하죠.
예, 너무 민망하죠.
네.